오늘 소개드릴 브랜드는 자신만의 세계관으로 브랜드를 전개하는 낫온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패션회사 윤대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 낫온어스는 자기만의 세계관을 구축해서 그 세계관에서 브랜드를 전개한다는 점에서 좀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싶어서 오늘 컨텐츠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요즘 워낙 많은 브랜드들이 생겨나고 시장에 잘 팔리는 법칙이라는 게 좀 통용되면서 많은 브랜드들이 좀 심플하고 베이직한 기본 아이템들을 많이 내고 있는데요. 그런 상황에서 대부분 브랜드들이 자신만의 특색을 갖지 못한 채 한 삼, 사 년 안에 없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좀 이러한 상황에서 재밌는 브랜드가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낫온어스는 Not on Earth Lab, 그러니까 지구에 없는 연구소라는 컨셉을 잡고 그 세계관 안에서 근무하는 에이전트들이 입는 옷을 만드는 브랜드예요. 이 Not on Earth Lab, 그러니까 지구에 없는 이 연구소는 무엇을 하는 거냐면 수많은 에이전트들이 에디션이라는 것을 육성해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에디션이라는 상품을 만들어서 그것을 소비자들에게 판매하는 것이 아니고 약간 입양이라는 개념으로 상품을 보내고, 소비자들이 그 상품을 사용하거나 뭐 보관하거나 이런 후에 나중에 다시 사들이거나 기부받는 거나 이런 형식으로 그 에디션들을 전시하는 방식으로 브랜드를 전개한다고 해요. 그런데 이 에디션의 정체는 아직 미공개입니다. 이거는 이제 추후 브랜드에서 어떤 방식으로 밝히고 어떤 방식으로 전개할지 좀 더 관심을 갖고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머릿속에 안 잡히실 수도 있는데 사이트에 들어가서 이 브랜드가 구축해낸 세계관을 보면 좀 더 이해가 되실 수 있습니다. 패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제일 익숙한 이야기는 아무래도 톰삭스일 것 같아요. 톰삭스도 뭔가 연구실, 기술 뭐 이런 것들로 자기의 디자인을 개발시키는 사람이잖아요. 요즘 이런 것들이 좀 트렌드이고 빠른 예술 쪽 이런 데서는 이런 주제로 많은 작품들을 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디렉터분도 좀 예술이나 문화 방면에 좀 조예가 깊으신 분이라서 이런 컨셉하에 이제 브랜드를 전개하고 있고요. 세계관이 좀 깊죠, 이 브랜드에. 그래서 좀 낯설 수도 있는데 어쨌든 브랜드는 옷으로 말하고 이미지로 말하는 거니까 이 옷들을 보시면 이 브랜드가 어떤 브랜드인지 좀 더 잘 보이실 거예요. 그럼 이제 옷들을 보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소개드릴 옷은 바로 이 엠에이원입니다. 우주복 같은 느낌의 무드를 제일 살려주는 옷이라서 좀 소개드리고 싶고요. 사실 엄청 conceptual한 옷이잖아요. 컬러 배색도 뭔가 과거 에스에프 영화에서 나온 듯한 그런 컬러 배색을 갖고 있고, 이 주머니 같은 경우도 기존 엠에이원 주머니하고는 완전 결을 다르게 하는, 마치 우주복을 연상시키게 하는 주머니입니다. 그리고 안쪽도 보시면 에이전트들, 연구원들이 입는 옷이니까 좀 주머니가 많아야겠다는 생각을 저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데 안쪽 주머니도 있고 또 내부 주머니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이렇게 택이 들어가 있는데 우주연구소 이런 데서 쓰는 서류를 좀 모티브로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특이한 점은 밑에 스트링의 원단을 제 원단, 그러니까 몸판 원단하고 같은 걸로 쓰셨어요. 대부분 이제 뭐 코튼끈을 쓴다던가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런 디테일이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이 지퍼 풀러도 우주복 같은 느낌을 주는 지퍼 풀러인 것 같아요. two-way 지퍼를 쓰셨고요. 원단도 약간 우주복 느낌의 살짝 광택이 있고 약간의 주름이 있는 이런 원단을 사용하셨고, 이 팔 부분 절개 같은 경우도 기존 엠에이원과 다르게 좀 우주복 느낌이 나도록 디자인을 하신 것 같아요. 이런 스티치 같은 경우도 이 하얀색 원단과 이 베이지색 베, 배색과 잘 맞는 아이보리색 스티치를 쓰셨는데 이런 것들이 좀 이 브랜드의 킥인 것 같습니다. 이런 쪽도 이제 배색을 사용해가지고 그 우주복스러운 디테일을 최대한 많이 주었습니다. 또 이 옷의 특징은 바로 reversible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낫온어스라는 브랜드 명이 드러나게끔 reversible이 되고 이런 형태가 되겠죠. 요즘 브랜드들이 워낙 이렇게 reversible 했을 때 브랜드 로고가 드러나는 거, 라벨이 드러나는 거를 이제 좀 거부감 없이 플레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낫온어스는 아예 대놓고 그냥 크게 labeling을 박아가지고 reversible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흰색 엠에이원이 사실 이제 쉽지도 않고 가장 conceptual한 옷들과 매치를 하니까 좀 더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 이런 것도 그냥 청바지에다가 입으면 그렇게 생각보다는 튀지 않거든요. 요즘 어쨌든 브랜드들이 엄청 많이 생겨나고는 이 시점에 확실한 임팩트를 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가장 conceptual한 옷은 바로 이 점프수트 스웨터입니다. 이건 근데 저도 사무실 가서 처음 옷 보고 제가 이거 어떻게 만드셨어요? 이랬는데 이게 진짜 제작하는데 엄청 큰 도전이라고 하셨더라고요. 뭔가 그 우주인들이 입는 내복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라쿤 원사로 사용해가지고 편하긴 편합니다. 엄청 부드럽고 편하고 막 육십 년대 영화배우 같은 삶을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런 거 하나 두고 그 낡은 철제 잔에다가 이제 우유 먹고 약간 이러면서 라이프스타일을 즐겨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이것도 사실 어떤 뭐 판매를 생각하시고 만든 건 아니고 이 브랜드의 컨셉을 잘 보여주는 옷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진짜 우주복 같은 니트를 만들 생각을 어떻게 하셨는지 그게 진짜 대단한 것 같고, 헤랏이라고 하죠? 이런 거 다 잡아놓으시고, 시보리 같은 경우도 되게 귀엽게 잡아놓으셨고, 그때 사무실에서도 이런 단추 어디서 찾으세요? 라고 물어봤는데 단추를 진짜 좋은 거를 항상 쓰시고, 발 부분도 시보리 이런 식으로 귀엽게 잡아놨습니다. 디렉터분은 약간 요거를 코트랑 같이 매치해가지고 one mile wear? 일상생활에서 활용이 가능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요 두 개는 가장 conceptual한 거. 두 번째 착장은 요즘 제가 제일 잘 입고 있는 코트죠. 에이전트들이 퇴근할 때 입는 약간 사복을 생각하시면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이 코트도 핏이 되게 특이하잖아요. 팔십 년대 약간 첩보물 같은 데서 요원들이 입고 있을 것 같은 코트 실루엣을 연상시키지 않나요? 되게 카코트 같은 기장감이 너무 좋아서 요즘 이거 거의 일주일에 다섯 번 입고 있거든요. 제가 이게 마음에 드는 게 바로 이 원단입니다. 원단. 사람들이 계속 고양이 백 마리 키우는 사람 같다라고 하는데, 일본 원단 중에서도 프리미엄 원단을 추구하는 히노데라는 회사가 있어요. 그 회사 원단 중에서도 가장 최고급 원단을 사용한 거라고 하시는데, 이게 사실 옷으로는 잘 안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나도널스가 코트용으로는 처음 select해갔다 약간 이런 얘기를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대부분 여기 이제 흰색 잔털이 폴리에스테르로 좀 처리를 하는데, 요 히노데산 원단 같은 경우는 요 흰색도 다 울, 완전 울 백 퍼센트짜리 원단이라고 합니다. 코트가 검정색에서 잘 안 나오는데 보시면 절개가 주머니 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디테일들도 어, 그냥 싱글 코트가 아니다 이런 느낌을 주고요. 특히 이 어깨 핏을 잡으시려고 세 번이나 샘플을 내셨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이런 공법 이런 것들이 이 어깨 라인을 살려주는데 큰 도움을 준 공법이라고 합니다. 계속 단추 얘기를 하는데 단추가 또 적당한 크기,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작은 단추도 아닌 이 적당한 크기의 단추가 되게 이 옷의 밸런스를 좋게 만들어주고 있고요. 코트 안쪽에 좀 패치가 크게 있어가지고 재밌는 요소를 줍니다. 안감 같은 경우도 생지 씨앗 같은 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 코트의 무드와 잘 어울리고 안감을 이렇게 떨어뜨려 놔가지고 뚝 떨어지는 맛을 더 살려주는 코트입니다. 플레어 핏 청바지에다가 더비 슈즈 이런 거 신고 엄청 많이 입고 있습니다. 이게 핏이 커가지고 이너로 어떤 옷을 입어도 좀 티가 안 나고 좋더라고요. 제가 호미토가일류 코트가 두 개 있는데 손이 좀 자주 안 가는 게 그걸 옷장에서 꺼낼 때도 좀 무거워서 손이 잘 안 가거든요. 그런데 이건 옷 자체가 되게 가볍고, 이게 여기 있는 이 흰색 털 때문인지 아니면 원단 압축이 좀 꽉 돼 있어서 그런지 방풍 효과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바람이 잘 안 통해가지고 얇은데도 따뜻한, 저는 이 코트를 가장 여러분들에게 추천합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드릴 옷은 이 베스트인데, 제가 또 이런 베스트가 있지 않습니까? 주냐 와타나베 방탄조끼 베스트가 있는데 이것도 약간 방탄조끼 같은 느낌. 디렉터님은 이거 이제 연구원들이 입는 실험용 베스트 이런 것들을 생각하셨다고 해요. 이런 것도 이제 어떤 판매를 생각하셨다기보다는 브랜드 컨셉을 좀 더 보여주는 용으로 만드셨다고 하는데, 코트 안에 목까지 올라오는 후드, 저도 제이프레스의 그런 후드가 있는데 그거랑 입을 때 괜찮더라고요. 저는 이런 베스트는 언제나 좀 스트라이프 셔츠랑 코디를 하는 편인데, 그러면 또 생각보다 캐주얼해 보인다. 이거는 아메카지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좀 약간 트위스트 주는 용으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고, 백기라고 하죠? 컷오프가 돼 있어가지고 이런 올이 나가는 디테일들을 또 자연스럽게 보실 수 있고, 이거 착용 방법이 좀 재밌어요. 부직포가 달려 있어가지고 여기 이제 어깨 부분 이렇게 뜯어가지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도 reversible로 입을 수 있다고 하시는데요. 이렇게 뒤집으면 나도널스라는 그 브랜드 명이 나오고요. 영구복 같은 느낌이 더 들죠. 구석구석 디테일이 되게 많고, 여기 이제 히든 포켓 이런 데도 이제 저, 다트 절개 잡아놓으셨고, 이렇게 뒤를 보시면 이런 느낌으로 저는 사실 이거 뒤집어서 입을 일은 크게 없을 것 같고 네이비 컬러로 입어가지고 팔 부분 이제 불편하니까 겨울에 추울 때 코트 안에 입는 내피용으로 입을 생각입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니트도 되게 이 브랜드의 컨셉을 잘 보여주는 니트라고 생각하거든요. 발라클라바를 붙여놓은 후드 니트인데 우주 비행사들이 헬멧 쓰기 전에 쓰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 니트입니다. 브라운색도 있고 그레이색도 있는데 저는 요즘 그레이색의 니트가 좀 더 트렌디하고 시장에서 많이 보이는 것 같아서 좀 그레이색을 보여드리고요. 부클레 소재를 써가지고 이 형태와 부클레 소재 원단이 되게 잘 어울린다는 느낌이 듭니다. 목이 여기까지 올라온다는 게 이 후드의 되게 특이점이고, 이거는 단품으로 입어도 멋있고 좀 이제 레이어드하거나, 왜냐면 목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어떤 옷하고 레이어드를 해도 좀 그 옷을 살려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소매 부분, 마무리 부분도 좀 신경을 많이 쓰셨다. 이번 착장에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는 이 바지인데요. 낫온어스는 바지 핏이 대부분 좀 이렇게 오마진다고 하죠. 이렇게 동그랗게 항아리처럼 떨어지는 핏을 많이 좋아하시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가랑이 부분에 이런 립 원단을 쓰셔가지고 좀 더 착용감을 편하게 만드셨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아까 엠에이원도 그렇고 이 립 원단을 되게 고급스러운 거를 잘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 흰색 포인트가 보이잖아요. 여기 이제 turn up하면 이렇게 보이는데 풀면 그냥 이렇게 평범한, 평범하지는 않죠 사실. 어, 배색이 없는 배기 팬츠처럼 보이고, 이런데도 다 이제 컷오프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입다 보면 올이 풀리는 느낌을 주셨습니다. 좀 이제 연구원들이 편한 옷을 입을 거다라는 세계관 안에서 만들어진 옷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뒤를 보시면 약간 배기 핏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리고 바지도 이제 스트링으로 조절할 수 있고, 이 스트링도 conceptual하게 원단처럼 이렇게 씨앗이 박혀있는 원단을 쓰는데 그 요소 요소들이 다 조금씩 연결되어 있는 이런 것도 참 브랜딩에 진심이시구나라는 게 느껴지는 포인트입니다. 이 바지 같은 경우도 그냥 사실 그냥 검정 티 안에 너디패서 입거나 뭔가 그 꼼데가르송 옴므 무드의 그런 배기 핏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후드랑 입으니까 좀 바지가 더 튀어 보이긴 하지만 그냥 검정 티에다가 검정 티 안에 넣어서 입거나 아니면 흰 티 넣어서 입거나 하면 여유롭고 멋있는 배기 팬츠로 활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 착장입니다. 가장 평범하죠? 일부러 앞에 두 개는 제가 이 브랜드가 시작하는 브랜드니까 진짜 센 착장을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그렇게 조합을 했고, 이 니트나 이 바지 같은 경우도 이제 아까 말했듯이 에이전트들이 퇴근하고 평상시에 입는 일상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디렉터분이 그 브랜드의 개발 노트, 기획 노트 이런 걸 보여주셨는데 진짜 방대한 이미지와 방대한 세계관, 이 에이전트들은 어디서 출근하고 막 이런 것들을 다 정리해 놓으셨더라고요. 이태리 원사인 피노리 피아티사의 원사를 사용한 거라서 저도 좀 놀라긴 했어요. 이거 이렇게 게이지가 낮은 스웨터들은 대부분 딱 들면 어? 하고 되게 무겁거든요. 이거 진짜 가벼워요. 여기 보시면 약간 그 검정색 원사인데도 투톤으로 이렇게 흰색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짜임도 너무 예쁘고 이 원사 자체도 너무 예쁘다. hairy한 게 이게 살짝살짝 올라오죠? 슬림한 핏의 바지랑 이런 거랑 입어도 위가 커 보이면서 자연스러운 느낌이 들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스웨터 같은 경우는 이제 무스크샵에 입점돼 있으니까 가서 한번 직접 들어보시고 입어보시고 구매 결정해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바지 같은 경우도 일본산 울 백 퍼센트를 사용한 바지고, 어, 이것도 좀 핏이 이렇게 오마지는 스타일로 나오는데, 제가 이제 원단을 만져보고 와, 이렇게 두꺼운 걸로 바지를 만든다고? 코트 원단 같은데? 라고 생각했는데 가볍습니다. 그러니까 만질 때는 엄청 두꺼워서 무거울 것 같았는데 입으니까 별로 무게가 안 느껴지고 되게 가볍고, 우라라고 하죠? 우라가 좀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촉감이 좋아요. 이 두터운 원단의 까슬거림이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허리 밴딩 이런 거 있어가지고 좀 착용할 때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스트링으로 허리를 조절해서 입는 바지입니다. 이 바지는 sweatpants를 입고 싶은데 sweatpants는 너무 추리닝 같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편하고 무드 있게 입을 바지로 괜찮을 것 같아요. 셔츠 이런 거 걸쳐서 입어도 멋있을 것 같고, 니트, 터틀넥 이런 거랑 입어도 그냥 쿨하고 멋있을 것 같습니다. 컬러도 애쉬 그레이 컬러라고 해가지고 아주 오묘한 컬러로 보여주는데 이런 게 진짜 이 브랜드의 킥인 것 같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장갑입니다. 타비 장갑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아까 입었던 그 hooded 부클 스웨터 이런 거랑 입었으면 좀 더 conceptual했을 것 같아요. 디렉터 분이 저한테 이 손금 모양을 따라서 이게 니트를 짜고 싶었는데 이게 이제 기술상 안 돼서 좀 서, 손금 역방향으로 좀 나와서 좀 아쉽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디테일을 많이 신경 쓰시는 디렉터라는 걸 좀 알 수 있었고, 여기 등 쪽도 보면 검지손가락에 좀 이렇게 곡선을 타고 흐르는 이런 흐름이 있는 장갑입니다. 그리고 목이 좀 길고요. 제가 손이 남자치고 엄청 작거든요. 저한테 좀 맞으니까 손이 크신 남자분들한테는 좀 안 맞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여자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뭔가 순자가 생각나네요. 이거 순자 하나 선물해줘야겠네. 타비 하니까. 이렇게 하면 뭔가 타비 발각시키면서. <laughs> 낫온어스 어떻게 보셨나요? 전 사실 이 브랜드의 세계관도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고, 옷 하나하나가 좀 보면 튈 수도 있지만 퀄리티도 좋고 컨셉도 확실해서 저는 잘 활용을 하고 있거든요. 직접 보고 입어봐야지 브랜드에 대한 평가를 명확히 할 수 있잖아요. 영상이 업로드되고 삼 주간 윤대리 쿠폰을 발행해서 삼십 퍼센트 할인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옷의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좀 삼십 퍼센트 정도 할인이 되면 여러분들이 첫 구매를 하는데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그것뿐만 아니고 이십칠 일, 이십팔 일 양일간 팔러에서 팝업을 진행한다고 하십니다. 직접 가서 옷 한번 입어보시고, 특히 이 코트 저 너, 저는 너무 잘 입고 있거든요. 오늘 이거 찍는다고 입는 게 아니고 그냥 요, 요즘 내내 요것만 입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요거 경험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특히 패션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어떠한 브랜드를 차용하거나 시장 상황을 보고 그거에 비슷한 상품 내는 거에 대해서 좀 부정적이신 것 같아요. 그런 브랜드들이 좀 줄어들려면 이렇게 세계관을 구축하고 그 세계관 안에서 영감을 받아서 상품 개발하는 브랜드들이 좀 살아남아야지, 그리고 장사가 잘 돼야지 이런 류의 브랜드들이 많아진다고 생각하거든요. 낫온어스 이제 시작하는 브랜드고 컨셉도 너무 좋고, 그리고 이제 제품력, 디자인력도 좋으니까 관심들 많이 가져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팝업 현장에서 뵐 수 있으면 뵙도록 하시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